어우씨. 안녕하세요, 솔림 농원입니다. 자, 이제 제가 블루베리 삽목을 한 8,000개 정도 한다고 그랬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삽목장을 짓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날씨가 환절기라 그런지 몸이 찌뿌둥한 상태인데요. 자, 그래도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요, 여기 비닐하우스 안에 삽목장을 저는 바닥에다가 하고 있습니다. 바닥에다가 하면은 이제 스프링클러로 물을 한번 싹 줘서 흙이 어느 정도 물을 먹게 하고, 로타리를 한번 싹 치고요. 그 다음에 진동 로라로 한번 싹 딱딱하게 다졌습니다. 자, 딱딱하게 다진 이유는 여기다가 화분 같은 것도 놓을 거고, 또 여기다가 삽목장을 질 거고요. 자, 평탄 작업이 딱 된 상태에서 흙이 딱딱하게 다져 있어야지 삽목할 때도 좋고, 뭐 화분 같은 거 늘어놓을 때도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 여기 지금 짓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얘는 삽목을 이 바닥에다가 할 겁니다. 바닥에다가 할 건데, 자, 요거는 재질이 부직포입니다. 부직포. 자, 왜 부직포로 했냐면은 여기다가 블루베리 전용 상토 피트모스를 채우고요, 물을 줍니다. 물을 주면은 이 부직포는 물이 많았을 때 이 물이 통과해요. 통과. 그래가지고 땅속으로 쑥 들어갔다가 또 이 피트모스가 건조하다 그러면은요, 다시 물이 땅속에서 올라옵니다. 자, 그래서 물 관리도 좀 편하고 또 과습도 좀 덜 걸리고 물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게 하기 위해서 부직포를 사용했습니다. 자, 요거 벙곡 같은 게 이게 부직포예요. 자, 그리고 여기 측면에는 제초 매트로 했습니다. 제초 매트. 자, 제초 매트 측면에는 바람이 좀 덜 통해라 그래갖고 제초 매트 갖다가 두 개짜리 갖다 반을 접어서 이렇게 반씩 내렸습니다. 일로 한번 가보자. 자, 얘는 T 고정구입니다. T 고정구. 멀리도 놨네.
자, 이렇게 말뚝을 박은 거 위로다가 T 고정구를 올려 놓았고요. 자, 이거는요 아주 기가 막힌 방법입니다. 자, 왜냐면은 파이프에 T 고정구를 고정할 때 사람이 자꾸 이걸 해다가 보면은요, 잘못하면 손 찢어져요. 잘못해 삑사리 나면. 그래서 사람이 아닌 이제 연장을 이용을 해가지고 딱 바이스 플라이어로 꽉 물어 놓습니다. 자, 그러면은 피스 작업을 할 때 아주 좋고요. 이 바이스 플라이어 하나가 사람 한 목으로 한 사람 먹어치도 더합니다. 다치지도 않고 얼마나 편해. 그지 여보?
그치? 아, 쳐다봐, 쳐다보기는 말 안 했다고 쳐다보는 거야?
야, 역시 김피스 실력이 죽지 않았습니다. 야, 이 정도면은 피스질 엄청 잘하는 거 아니야?
뭘 김피스야, 뭘 김피스요. 피스 조금만 잘못되면 욕을 해대면서 뭐라 해, 술도 피면서. 그지?
뭐가?
아니요.
야, 김피스 실력 안 죽었지 않아? 딱 물고. 야, 피스질 이렇게 잘하는 사람이 어디냐? 볼래? 쉬어봐. 1초 2초 쉬어봐. 시작해봐.
1, 2, 3.
1, 2, 3 시작하고 one 해야지. One 하고 뭐 one 하고 two 할 때 시작해라고 나는?
말이 많아.
시작해봐.
시작!
야, 2초밖에 더 걸려?
아.
어우 씨, 너무 너무 잘해. 아, 야, 자, 그리고 사람들이 잘 생각 못하는 방식이야 이거는. 야, 어떻게 하면 여기를 갖다가 어떻게 할까?
생각해도 받기가 힘들어.
얘를 낮추고 여기다가 물어야 될까? 아니면 여기다가 물어야 될까?
뭐 있어?
그지?
이 안쪽에다가 해가지고 이렇게만 박아도 되지. 뭔 상관인데, 그게.
아, 모르고 다 일자로다가 쫙 맞춰놨잖아. 그럴 때는 또 방법이 있지. 있잖아. T고정으로 갖다가 약 딱 90도 갖고 펴. 그 다음에 탁, 탁. 오야.
놈들도 알아.
아니야, 남들 잘 몰라.
왜 몰라.
몰라. 난 알지. 아, 이게 약간 뒤로 물러나면 돼.
그 잘난 체 좀 하지 마.
한 뒤로 물러나서 여기다가 물어도 되는데, 그냥 여기 손에 딱 맞춰서 했으니까 한 김에 그냥
저 망치로 좀 두드려 박으면 밑으로 내려가거든.
뭐를 방치로 때려박어?
저 밑에다.
응. 이런 식으로.
됐어. 자, 여기요. 다 했고, 제초 매트를 갖다가 두 자짜리 갖다 반을 싹 해가지고 비닐으로 해도 되는데, 아, 비닐도 없고 그냥 제초 매트만 있어서 그냥 제초 매트로 합니다. 자, 여기 쫙. 그리고 여기가 약간 이만큼이 여유가 있어야 돼요. 왜냐면은 상토를 갖다 싹 부었을 때 싹 눌러지게. 무슨 말인지 알지? 말 안 해도. 아, 자, 삽목장도 짓고 피트모스도 깔고 하니까요. 아, 오늘은 이제 껌껌해졌어요. 자, 비도 오고요. 아, 내일은요, 삽목을 어떻게 해야 성공을 할 수 있는지 주의사항과 뭐 그런 것들을 또 종합적으로 삽목을 하면서
알려드린다 그래.
알려드리겠습니다.